서울시가 새로운 자원회수시설 쓰레기 소각장을 고양특례시와 경계지역인 마포구 상암동에 짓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고양특례시는 전면 백지화를 요구하고 있는데요. 이도형 청대 연구교수 모시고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자, 서울시가 이천이십육 년 수도권 직매립 금지로 인해서 추가로 만들어야 되는 쓰레기 소각장을 아, 기존 시설이 가동되고 있는 마포구 상암동 월드컵 공원 일대로 발표했네요.
그렇습니다. 서울시가 신규 소각장을 기존 소각장이 있는 마포구 상암동에 건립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상암동 소각장 이천삼십육 년까지 운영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자원회수시설인 소각장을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신설해서 함께 뭐 가동하겠다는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동안 서울시는 입지 선정위원회를 열고 부지 면적이 최소 만 오천 제곱미터, 아, 천, 아, 만 오천 제곱미터 이상인, 아, 부지, 부지 후보지를 서른여섯 곳을 어, 선정을 했었습니다.
예.
그중에서 다섯 곳으로 압축을 했고요. 어, 이 중에서 한 곳을 최종 후보지로 선정을 했는데요. 그곳이 바로 마포구 상암동 월드컵공원 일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기존 소각장이 있는 지역은 점수를 낮게 배정을 해서 또다시 소각장이 들어서지 않게끔 배정을 조정했다고 하는데요.
예.
하지만 나머지 스물여덟 개 평가 항목에서 전체적으로 높은 점수를 받아서 마포구 상암동이 또다시 일 순위가 되면서 또다시 이제 소각장이 건립되게 됐다고 합니다.
네.
아, 영향권인 삼백 미터 이내에 주거 시설이 없을 뿐만 아니라 또 폐기물 처리 시설이 지금 지정돼 있거든요.
예.
그런데 이걸 하려면 도시계획 시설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미 아, 상암동 일대는 이게 되어 있다는 점이 높, 높게 아, 반영됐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 서울시는 자원회수시설 건립과 함께 그 일대를 뭐 랜드마크로 조성하겠다고 지금 밝혔는데요. 아, 소각장은 백 퍼센트 전면 지하화가 될 예정입니다. 아, 지상부는 복합 문화 공간을 건립할 예정인데요. 여기에 뭐 공원이라든지 뭐 수영장 그리고 문화시설이 들어오게 됩니다. 아, 소각장 굴뚝은 뭐 랜드마크로 역활용을 해가지고 여기에 뭐 회전식 레스토랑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전망대 그리고 스카이워크 등으로 이렇게 조성할 예정입니다.
예. 어쨌든 마포 구민들도 반대하고 또 인접 지역인 고양 특례시도 전면 백지화를 바로 요구하고 나섰더군요.
그렇습니다. 마포구 뭐 시민 주민들의 반대뿐만 아니라 아, 소각, 서울시의 소각장 신설 결정에 대해서 고양 특례시에서도 지금 전면 백지화를 요구하는 등 강하게 지금 반발을 하고 있는데요.
네.
아, 고양시는 난지도와 인접 경계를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게다가 난지도 지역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부근에는 고양시 덕은지구라고 있는데요.
네.
이곳에 한 사천팔백 세대가 현재 지금 입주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당연히 주민들, 입주 예정자들 입장에서는 반발을 할 수밖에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동환 고양시장 역시 서울시 결정을 전면 백지화라고 하면서 반대를 하고 나섰는데요. 이 시장은 이제 보도자료를 통해서 아무런 일방적인 협의 없이 일방적인 서울시 행태에 대해서 뭐 이를 규탄한다라고 하면서 기존에 있는 난지 물재생센터 역시 문제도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또다시 인근에 소각장을 신설하는 것은 뭐 덕은동 주민들뿐만 아니라 아, 고양 시민 전체를 우롱하는 처사라고 하면서 강한 유감을 표하고 나섰습니다.
예. 예.
이 시장은 소각장 신설을 뭐 전면 백지하고 또 기존에 운영 중인 기피시설이죠. 아, 난지 물재생센터를 뭐 지하하거나 아니면 이를 조속하게 빨리 옮기라고 지금 요구를 하고 있는데요. 어, 고양시는 상암동 어, 입지선정 대응 티에프팀을 구성해서 범시민 뭐 반대 운동을 펼치는 등 뭐 강력 대응을 예고하고 나섰습니다.
네. 예, 지금 말씀하신 난지 물재생센터 거기에다가 소각장까지 상당히 첩첩산중인데 이렇게 되면 이동환 시장과 오세훈 서울시장이 좀 대화로 풀 수 있는 여지가 있을까요?
어, 대화로 풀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그동안 난지 물재생센터 문제도 답보 산태인 상황에서 또다시 소각장 문제까지 불거지면서 고양시와 서울시의 갈등 양상은 더욱 커지는 분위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이 시장은 빠른 시일 내에 오 시장을 만나서 뭐 주민 불편사항 및 피해 회복을 위한 요구사항을 전달하겠다, 요구하겠다, 해법을 모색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네.
하지만 서울시는 그동안 고양시 주민들의 요구사항을 지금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 있어서 해법 마련이 쉽지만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특히 과거에는 서울시와 고양시가 정기적으로 협의를 해왔었거든요.
네.
하지만은 뭐 코로나십구 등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뭐 사정 등으로 공동협의회조차 지금 개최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공동협의회를 개최하는 것이 급선무라고 보여지고요. 아, 공동협의회를 통하거나 아니면 오 시장을 직접 만나서 의견을 뭐 전달하든지 어, 대책을 요구하는 것이 뭐 순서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서울시가 기존대로 소극적 방침, 방침을 견지할 경우에는 달리 뾰족한 어, 방법이 없다는 점에 있어서 고양시가 적극적으로 뭐 대응하지 않는 이상 해법 마련은 뭐 쉽지 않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예. 네.